오늘의 밥쇼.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밥쇼에서 밥맛을 지키고 있는 전혜원입니다. 오늘은 세계에서 악동으로 유명한 미니언즈를 만들어 볼 텐데요. 계란 초밥을 이용해 미니언즈를 만들어 볼 테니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? 지금부터 미니언즈 계란말이 초밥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제일 중요한 계란말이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초밥 모양 밥을 만들었으니까 다음은 눈, 코, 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계란 넓 두께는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. 미니언즈 계란말이 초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저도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달콤한 계란말이 초밥 진짜 좋아하는데요. 얼른 가서 먹어야 되겠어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